법과 제도는 때로는 냉정하지만 행정의 세계에서 가장 중요한 건 절차적 정의입니다. 실체적 잘못보다 그 잘못을 심판하는 절차가 공정하지 못하면 효력을 잃을 수 있죠.
절차적 정의가 실체적 잘못을 이길 수 있다는 말씀이시군요. 이번에 다루신 경찰 공무원 사례는 지시 위반 등 복합적인 비위로 중징계를 피할 수 없었다고 들었습니다.
맞습니다. 사 개월 지연된 사건 처리 지시 거부, 수사 절차 미준수, 심지어 청장 앞에서 소리 지른 품위 유지 위반까지 있었습니다. 중징계인 정직 삼 월 처분은 당연해 보였죠.
그렇다면 이 심각한 비위를 어떻게 뒤집을 수 있었나요? 징계 사유 자체가 너무 무거워 보이는데요.
저희는 비위 사실 자체보다는 처분청이 법령을 정확히 준수했는지를 샅샅이 확인했습니다. 핵심은 상훈 감경 관련 절차적 오류였습니다.
상훈 감경이요? 징계위원회의 감경 대상 표창 자료가 누락되거나 잘못 기재되었다는 것인가요?
정확합니다. 재직 중 받은 오후부 장관 표창이 누락되고 감경 대상이 아닌 표창이 잘못 기재되었습니다. 징계 양정을 결정하는데 필수적인 기초자료에 하자가 있었던 것이죠.
징계의 경중과는 별개로 단순한 서류 누락이나 기재 오류가 징계 처분 자체를 위법하게 만들 수 있나요?
네, 서울행정법원의 판례에 따르면 징계위원회가 감경 대상 공적을 구체적으로 검토하여 실질적으로 판단할 기회를 갖지 못했다면 징계 양정의 적정성을 담보할 수 없기에 위법하다고 봅니다. 비록 비위 사실 일부는 감경 제외 사유에 해당할 수 있었지만 처분청은 애초에 모든 감경 대상 공적을 올바르게 제시할 의무를 위반했습니다. 절차적 하자가 매우 치명적인 단서였던 것이죠.
결국 소청심사위원회는 이 절차적 흠결을 받아들여 정직 삼월 처분을 취소했군요. 비위의 중대성을 떠나 과정이 중요하다는 것을 보여주는 사례네요.
그렇습니다. 중징계 위기에 놓였을 때 비위 사실 방어에만 급급하지 마십시오. 처분을 뒤집을 수 있는 열쇠는 상대방이 법령을 철저히 준수했는지 확인하는 절차에 있습니다. 여러분의 상황이 절망적으로 느껴져도 포기하지 않고 마지막까지 싸울 실질적인 방안을 찾고 싶으시다면 저의 경험과 통찰력이 든든한 방패가 되어드리겠습니다.